바닷가, 햇빛 빠른 밤위 위에 습한 간을 펴서 말려오자. 코카사스 산 중에서 도망해온 토끼처럼 둘러리를 빙빙 돌며 간을 지키자. 내가 오래 기르던 여민 독수리야 와서 뜯어먹어라 시름 없이 너는 살찌고 나는 야위어야지 그러나 거북이야 다시는 용궁이 유혹에 안 떨어진다 프로메테우스, 불쌍한 프로메테우스, 불도적한 죄로 목에 맷돌을 달고 끝없이 짐전하는 프로메테우스.